마케터는 좀 그래야 되는 것 같아요. 쓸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거.
어느 브랜드 담당이세요?
저 끌라르요.
그럼 다음에 회사에서 뵙겠습니다. 선배!
공들인 보람이 있네. 키운 보람이 있어.
선배한테 이쁨 받으려면 일 잘하면 된다는 거죠?
클라라와 그 BM이 날 우습게 보는 건가?
원하는 게 있음 수단, 방법이 중요한 게 아니야. 갖는다는 게 중요하지.
골라봐, 자기도. 발라볼래? 시장 조사한 거 들키면 곤란하잖아요. 저녁 먹고 갈래요?
약속 있어?
누구랑요?
남친이랑.
내가 선배 좋아한다고요.
사랑이 원래 그렇게 힘든 거거든.
응?
삼촌 여자한테 차였지.
충분히 행복해 보였거든. 그만 해야겠지? 고마워. 주말 잘 보내셨죠, BM님? 전 잘 못 보냈습니다. 못 볼 걸 봐서. 많이 피곤해 보이시네요. 많이 바쁘셨나 봐요.
이번 대한 기대감이 커서인지 품평단 신청 이벤트.
현승 씨 대체 왜 그래? 오늘 왼종일 BM님만 보면. 현승 씨.
더는 못 참겠어요, 이제. 지키고 싶으니까. 첫 예약이 6개월 전이에요. 당연히 사귄 건 그보다 훨씬 전일 거고. 그러니까 바보같이 그만 부정하고 선배 자신부터 챙겨요.
연락도 못 받을 정도로 아팠던 게 처음인 것 같아서 열은.
회사잖아요.
그렇게 그 자식 놓기가 힘들어요? 겨우 쓰레기밖에 안 되는 자식인데.
넌 세상 사는 게 그렇게 쉽니? 그러니까 아무리 남 얘기라도 그렇게 쉽게 얘기하는 거지. 상처받은 사람이야 구덩이에 빠져서 허우적대든 말든 갈갈이 찢겨서 피칠갑이 되든 말든. 안 그래도 미치겠는 사람한테 아무것도 모르는 네가 뭔데.
저도 다른 사람한테는 안 그래요. 겪어봤어요. 선배랑 똑같은 일. 그 사람들 누나 웨딩드레스 못 입게 하고 싶어. 너무 많이 아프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새삼 실감나서 내가 오빠랑 진짜 결혼한다는 게.
너 나 살아. 우리 아버지 빚도 갚아주고 난 유학도 보내줄게.
대신
평생 네 개 할게.
그냥 신고하자.
사고 한번 제대로 쳐보자 우리. 그래서 난 이 회사 사장하고 넌 계속 내 든든한 오른팔하고. <laughs> 내 동생 그냥 네가 좀 받아주라. 너 아니면 안 되겠다는데 어떡하냐.
그만 만나고 싶어요, 이제. 역겨워.
그래도 이렇게 끝나는 건 아니잖아. 내 말 아무것도 안 들었잖아!
붙잡아서 어쩌겠다고. 그 결혼 깨고 오기라도 하겠다는 거야? 만약 네가 아니었다면 어땠을까? <laughs> 그럼 아마 나는 끝까지 미련 못 버렸을지도 몰라.
잊을게요. 그러니까 선배도 잊어요.
이것 좀 드세요.
고마워요. 잘 마실게요.
고맙긴요. 건강 잘 챙기셔야죠. 양다리 걸치느냐고 힘드실 거 아니에요. 사람 가지고 노니까 좋아? 쓰레기 자식아!
넌 그렇게 쉽게 정리가 되니? 헤어질 때 헤어지더라도 이거 아니지 않아?
나 오빠가 함부로 할 사람 아니야. 내가 더 좋아한다고 해서 약자는 아니라고.
고소해버릴까?
나만 믿고 따라와요. 남친만.
진짜는 아니고.
고맙네요. 선배랑 붙어있을 핑계도 만들어주고. 아, 뭐야, 깜짝. 아, 근데 그것까진 장담 못하겠다. 선배가 나한테 진짜로 빠져버리는 거. 선배.
응?
어? 선배?
어.
승호야.
2021년 1월 18일 밤 9시 첫 방송.
선배, 그 립스틱 바르지 마요.